안녕하세요, 로드카입니다. 이번 작업은 또 레이죠. 레이가 또 들어왔습니다. 신형이에요, 이것도. 자, 이렇게 지금 실내가 블랙에 회색 투톤으로 돼 있어요. 근데 전부 다 바꿀 겁니다, 이번엔. 하물며 이런 플라스틱류까지, 자잘한 플라스틱류까지 전부 다 바꿀 거예요. 색상 컨셉은 오렌지의 바닐라 화이트로 정했고요. 보통은 바닐라 화이트 밝은 색상을 메인으로 해주셨는데 오늘은 오렌지가 메인으로 들어갑니다. 실내가 이렇게 순정은 좀 단조롭죠. 보잘것없고 조수석에 reclining 개조 안 돼 있는 상태, 네, 순정 상태, 이게 다 넘어간 거고요. 뒷좌석도 6대4 분할 시트인데 reclining 개조 당연히 안 돼 있고 신차예요. 비닐도 안 뜯은 신차. 이렇게 대시보드도 전부 작업 들어갈 거고요. 이렇게 지급품까지 딱 보이는 신차의 비주얼이죠. 천장 레이가 엄청 넓어요. 실내가 공간이 상당합니다. 수납도 엄청나게 많이 되고요. 이렇게 뭐 순정 상태에서는 딱히 보여드릴 게 없어요. 다 아시잖아요. 핸들은 신형, 계기판도 바뀌었고요. 인터페이스가 좀 많이 바뀌었어요, 신형으로 오면서. 자, 이렇게 순정의 운전석은 전면 폴딩이 됩니다. 신형 사양은 23년식 이후부터는요. 자, 요거 풀 작업 기대해 주시고 작업 끝나면 이쁘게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자, 레이 실내가 all 분해 됐습니다. 문짝도 다 분해가 됐고요. 대시보드 완전히 그냥 뭐 싹 다 분해가 됐죠. 잠깐 운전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레이 핸들 임시로 달아놨고요. 앉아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봉제까지 다 벗겼어요. 플라스틱류들이 완전히 다 탈거가 됐습니다. 이 컬러 벨트도 작업할 거고요. 앞뒤 다 작업을 할 거고요. 천정 쪽도 완전히 분해가 됐습니다. 이렇게 블랙박스 배선은 미리 조금 정리를 해놨고요. 자, 이렇게 트렁크도 완전히 분리가 됐어요. 바닥도 이 정도면은 완전히 실내 풀로 작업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게 작업 전과 후가 확연히 달라요. 작업 후에 사진 또 보여드릴게요.
네, 레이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자, 앞에부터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나파 오렌지 컬러의 색상 코드를 맞춰서 이렇게 들어갔고요. 핸들 전부 다 깔끔하게 됐죠? 천정은 또 천정 누브리노라는 원단의 색상 오렌지로 들어갔어요. 약간 투톤 개념. 같은 색상이지만 투톤 개념입니다. 천정 같은 경우는 전용 재질 누브리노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밝게 작업이 됐어요. 컬러 벨트 오렌지, 형광 오렌지로 작업했고요. S버전 리무진시트 사이드 부분까지 깨끗하게 도색이 다 됐죠. 자, 이쪽 여기 팔받이 부분은 트리밍을 한 거고요. 나머지는 도색이 들어간 겁니다. 뒤쪽도 레이는 트렁크에서 봐야죠. 식빵등 당연히 작업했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2열은 순정으로 작업을 했어요. 순정형 디자인, 리무진을 넣지 않고요. 천정은 스트라이프 무늬로 5선으로 들어갔고요. 화이트가 포인트가 되고 오렌지가 주가 되게 했습니다. 천정에 있는 안전벨트도 작업이 됐고요. 이 부분에 원래 핀이 있죠? 지금 자국이 살짝 있지만 저희는 이런 핀조차 노출이 싫어서 이렇게 매립을 합니다. 물론 이걸 내릴 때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안전벨트 작업됐고 필라 패턴 투톤으로 트리밍 작업됐고요. 레이의 상징 식빵등, 딱 식빵같이 생겼죠? 뒷좌석은 순정형 순정 디자인 같은 재질에, 자, 이렇게 이런 부분까지 다 도색이 됐습니다. 실내는 완전히 풀로 다 도색이 들어갔어요. 디테일한 부분까지 다 들어갔습니다. 6대4 분리형 시트 reclining 개조도 적용됐고요. 이렇게 해서 뒤쪽으로 눕혀주면 이렇게 아주 편한 각도가 나오죠. 조수석도 reclining 개조. 이 상태에서 네, 자, 이렇게 reclining 개조. 앞쪽 디테일 레이가 정말 이쁘죠. 차량이 기가 막힙니다. 실내 풀 작업을 해놓으면 정말 기가 막혀요. 같은 차량이라고 보기 힘들 정도로 정말 너무너무 이쁘게 잘 나옵니다. 이렇게 작업이 다 됐네요. 디테일.
네, 여기까지 레이, 실내 리무진 그리고 풀도색 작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